조그만 마을에 사는 두 친구는 건너마을 축제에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가는 길에 물살이 센 시냇물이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돌다리가 있었지만 다리가 긴 사람에게 맞춰져 있어서 다리가 짧은 친구는 건널 수 없었습니다. 두 사람은 모두 시무룩해졌습니다. 다리가 긴 친구는 혼자 갈 수가 없어서 다리가 짧은 친구가 건널 수 있도록 돌과 돌 사이에 다시 돌다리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다리가 짧은 친구는 기뻐하며 친구와 함께 시내를 건넜습니다. 이윽고 오빠를 쫓아온 어린 동생도 건널 수 있도록 두 사람은 어린 동생의 다리에 맞춰서 돌다리를 더 촘촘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촘촘하게 놓여진 돌다리라도 휠체어를 타고 온 엄마가 건너기에는 불가능했습니다. 바퀴가 빠져 시냇물에서 큰 낭패를 볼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엄마는 오랫동안 혼자 돌다리를 건너는 가족들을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엄마를 홀로 두고 마을 축제를 가야 하는 가족들은 항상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마을 사람들과 시장님은 엄마가 돌다리를 건널 수 있도록 큰 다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제 엄마도 가족과 함께 옆마을 축제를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족 모두는 즐거운 축제를 즐겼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엄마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가족 모두 가보지 못한 먼 곳까지 함께 여행을 떠날 것입니다.
장애인 인권인식 개선 교육, 그것이 안고 있는 과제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 문제를 제대로 파악해야 합니다. 문제는 장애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비장애인이 있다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은 장애인 어느 한편으로만이나 비장애인 어느 한편으로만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도리어 인간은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인간이라는 동일성에 기초하여서 우리는 인권을 옹호할 수 있습니다. 장애인이나 비장애인이나 모두 동일하게 인간이라는 점에 기초하여서 인권이 주장될 수 있을 때 우리는 인권, 인권 교육의 기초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장애, 장애가 불편한 어떤 것일 수는 있어도 또 비장애가 편안한 어떤 것이 될 수 있어도 장애인이 부정적인 어떤 것이거나 비장애인이 긍정적인 어떤 것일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생각해 봅시다. 한 마을에 다리가 길고 키가 큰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또 다리가 짧고 키가 작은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마을로 들어가기 위해서 징검다리를 건너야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징검다리의 간격이 넓게 놓아져 있어서 그 다리를 키가 크고 다리가 긴 사람이 건너기 쉽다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이때 장애인을 키가 작고 다리가 짧은 사람으로 생각하고 그 사람을 부정적인 것으로 생각할 때 우리는 징검다리를 더 좁게 놓는 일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 사람의 불편함이나 그 사람의 불편함이 아니라 장애의 불편함을 생각할 때 우리는 징검다리를 더 좁게 놓아서 다리가 짧고 키가 작은 사람이나 영유아나 어린아이 또 노인까지도 건너갈 수 있는 마을이 될 것입니다. 또 이러한 사고는 더 나아가서 교량을 건설하는 일까지 마을에 이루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